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제 HLB 이십육 일장 대비해서 영상 올려드리는데 어, 현재 촬영 시간은 지금 이십오 일 오후 아홉 시입니다. 네, 제가 크리스마스에 어, 좀 이게 종목들 좀 포트 좀 정리하면서 제가 HLB 영상도 함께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일단 현재 아홉 시 기준으로는 뭐 딱히 나온 뉴스가 없어요. 근데 엄연히 말해서 지금 뭐 크리스마스 전후로 서구권에서 뉴스가 나오는 경우는 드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저번 주 목금 그리고 이번 주 월화가 아, 이 모양새 자체가 지금 이쪽에 맞춰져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요 구간에서 뉴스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어, 여기서 뉴스가 안 나오면서 지금 요런 식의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거 이십육 일 기준선 맞춰놓고 기준선 들어올려지는 자리에서는 어쨌든 얘가 움직임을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또 이럴 때 뉴스 나와서 힘 받으면 진짜 세게 받거든요. 기준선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 여기서 뉴스 나오면서 여기 매물병 한번 시도하겠구나. 그리고 눈높이 맞춰놓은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뉴스가 좀 살짝 뒤로 밀리는 이런 지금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크리스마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십육 일, 사실상 이십육 일장은요 아무 뉴스 없이 갑니다. 아무 뉴스 없이 가요. 그나마라도 뉴스 뭐 쥐어짜서 얘기하라고 하면은 그냥 이 권리락 그거밖에 없어요. 권리락밖에 없어서 그냥 이십육, 이십칠 뭐 큰 움직임 나오지 않을 거다. 딱 요 정도까지인데 HLB 주주님들은 지금 그렇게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판단하는 게 맞아요. 이십육, 이십칠은 어 별로 움직임 없겠구나 요렇게 판단하신 게 맞는데 HLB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십육 일이 어떤 날이냐면 아무 호재도 없고 아무 악재도 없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 아무 호재도 없고 아무 악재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씨엠씨가 불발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씨엠씨가 통과된 것도 아니고 이 뉴스 결과가 뒤쪽으로 밀렸다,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씨엠씨나 이런 에프디에이 날짜는요 지금 HLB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뭘 한다 해서 이 날짜가 움직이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얘네가 아무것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어 저희가 뭐 서류 제출했습니다, 뭐 이렇게 보완했습니다, 이런 내용들 제외하면은 그냥 말 그대로 얘네도 통보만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통보 이후에 얘네가 할 수 있는 게 발표 딱 요 구조인 겁니다. 그러면 자 이십육 일장이 어 그럼 아무 뉴스도 없고 뭐 아무 뭐 없으면은 별거 없겠네, 중요하지 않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십육, 이십칠 일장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냐? 자, 호재가 있어. 올라가는 게 당연하죠. 악재가 있어. 자, 내려가는 게 당연합니다. 자, 그런데 악재도 없고 호재도 없어. 자, 그럼 주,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자, 특정 뭐 여러분들도 뭐 수많은 주식을 보셨겠지만 일반적으로 주식이요, 호재도 없고 악재도 없잖아요. 그럼 방향성을 어떻게 가져갈까요? 자, 횡보로 가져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엄연히 말해서 호재도 없고 악재도 없으면 내려갑니다. 근데 이 내려가는 각도가 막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슬금슬금 내려가요. 마치 요때처럼. 요거보다는 각이 조금 더 완만할 수 있겠죠? 그런데 주가는요 그냥 안에 있는 애들이 개입을 안 하면 내려갑니다, 기본적으로. 야, 왜냐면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이 위쪽에서 살 메리트를 못 느끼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만 살려고 한단 말이야. 조금이라도 아래에서 사야지 이렇게 아래쪽으로 받치게 되고, 위에 있는 분들은 답답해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가가 아무런 개입이 없으면 조금씩이라도 내려가는 구조로 가는 거예요. 이 와중에 뭐 시장악재 끼면 뚝뚝 떨어지는 거 보고 우리가 방치형 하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 HLB 같은 경우에서 어때요? 개입하는 팀 애들이 그럼 언제 개입해야 돼요? 이십육, 이십칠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다를 때 개입하는 게 아니라 이십육, 이십칠에 개입, 개입을 할 수밖에 없다고. 안 그러면 내려가니까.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 그럼 얘가 내려가면 오히려 저점에서 걔네들이 물량 받아서 올리면 되잖아. 자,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보통 이렇게 해요, 얘네들이. 그런데 저는 이 가능성을 살짝 좀 낮게 보는 게, 사실 얘네들이 물량을 잠글 만큼은 이미 잠갔어요. 쟤네들은 매도할 타점만을 계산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신규로 물량을 더 걷어들여서 들어 올리는 구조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리 만들어 놓고 있다 들어 올려서 지들 거 매도 타점 잡는 거에 집중돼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재료는 내년 삼월에 끝납니다. 에프디에이라는 재료는 삼월에 끝나요. 에프디에이가 나오면 실적이 늘어나잖아. 수주가 많이 나올 거 아니야. 이거는 에프디에이부터 뒤로 이, 삼 년을 봐야 되는 뉴스예요. 애초에. 지금 여러분들 한 달, 두 달 기다리는 것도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년, 삼 년 후 뉴스까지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얘네들이 나가고자 하는 고점에서 우리도 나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초장기로 넘어가도 조정 이후에나 초장기로 한번 다시 재진입을 생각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십육, 이십칠은 그러면 이거 안에 있는 애들이 아예 대응 안 해버리면 내려간다라고? 그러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리고 흔히 이 분위기 놓고 보면은 이 사실 저는 개인 투자님들 분위기를 보면은 약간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과민 반응이에요. 과민 반응. 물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당연히 여유롭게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냥 나는 뭐 그냥 기다린다 뭐 하면서. 그런데 사실 개인 투자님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범하게 만드는 게 과민 반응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오는 게 뭐냐, 이게 주봉을 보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왜냐면 얘가 이제 이 테마 자체가, 이 섹터 자체가 움직인 지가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 주봉을 많이 보시는데, 여기서 힘 못 받으니까 뚝 떨어지고 여기서 힘 못 받으니까 뚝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 쪽을 계속 이렇게 내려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어쨌든 주봉에서 HLB가 보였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비모에서 주봉상이에요. 비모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두들기지 못했어. 어 그냥 하단에 있다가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 뿐이야. 딱 요렇게 판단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럼 얘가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왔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취하지 않을까에 대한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가능성이 무조건 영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때는 에프디에이 불발이라는 뉴스가 있었고요. 악재죠. 이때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클래스 투라고 하는 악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볼린저 밴드 하단 쪽으로 크게 이동을 할 때는 이동할 만한 이유가 있었어. 이유가 없이 간 적이 없어요. 반대로 제가 요런 구간에서는 얘가 내려오다 다시 반등할 거다라고 안내드렸었죠. 과거에. 예, 제가 옛날에 바이오 영웅이 영상 올렸을 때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왜냐, 이때는 사실 파이널 리뷰에서 아무 말이 없었다. 이후에 뭐 별다를 게 없으니까 얘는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때랑 요때를 많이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는데 이때는 아예 그냥 발표가 된 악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발표를 했잖아요. 에프디에이 끝났다. 씨엠씨 뭐 넘어가야 된다. 뭐 클래스 투다. 계속 얘기가 있었잖아. 그러면 이번에는 악재가 없어. 호재도 없지만 악재도 없어. 근데 여기서 단순히 방치형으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가 버린다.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의견이 뭐냐? 이거 육만 원대 초반이나 뭐 오만 원대 후반까지 내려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다시 이동하겠구나. 자, 그럼 여러분들 기존에 내려갈 땐 이유가 있었어. 이유가 있으니까 내려왔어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근데 이번에는 내려갈 이유가 없어. 자, 그러면 얘가 여기서 모양새를 어떻게 취하게 되느냐? 얘네가 다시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방치형으로 내려버리면 사실상 여기서부터 슬금슬금 내려오기 시작해서 여기 자리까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이제 멀지가 않고 기준선이 위쪽으로 꺾인 상태에서는 얘가 잘못 내려가면 여기에서 진입했던 개인 투자자님들이 투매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물량을 얘네가 받을 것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들이 애초에 투매를 틀어막는 방식을 채용할 거라고 생각해요. 투매를 틀어막는 거지 애초에. 지들이 여기서 왕창 매수해서 위쪽 끌고 가서 매도하기에는요, 냉정하게 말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시간이 없다고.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이 씨엠씨에서 얘가 본격적인 상승폭 보여주고 나서 어느 정도의 고점 형성하고 박스권에서 이거 올렸던 애들이 나갈 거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그것도 얘네들이 여유롭게 박스를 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뭐였냐면 씨엠씨가 크리스마스 이전에 발표했을 때 얘기예요. 근데 이제 이후야. 그럼 뭐냐? 아무리 빨라도 거의 삼십 일. 진짜 이제 앞당겨줘도 삼십 일이고 밀려버리면 일월 초에요. 일월 한 칠 일, 팔 일 막 이럴 때 나오게 된다고 이제 씨엠씨 발표가. 근데 얘네들이 이거 방치형으로 내려놓고 있다가 씨엠씨에서 그때서야 들어올리기 시작해가지고 또 올라갈 때 그냥 쭉쭉쭉 막 점상 이거 안 되는 거 아시죠? 시총 때문에. 점상 못 맞는데 끌어올리면서 조정 주고 끌어올려가지고 지들이 삼월까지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느냐? 못 만들어요. 안 됩니다. 여기서 저점을 잘못 건드려버리면 저점까지 또 내려가면 비모로 올렸던 거를 반납해버리면 얘네들이 그 다음에 씨엠씨부터 들어 올릴 때 아무리 기대감이니 뭐니 하면서 또 중간중간 또 조정 나오면서 가야 되잖아.
개인 투자 물량 또 털고 가야 되잖아. 또 그런 거 감안하고 손바뀜 구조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걸 감안하면 얘네들이 삼월까지 물량 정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져요. 왜냐? 지금 얘네들 비중이 줄질 않았는데 얘네들이 이거를 과연 그렇게 무리수를 던질 것이냐 해서 저는 얘네들은 무리수를 던질 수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십일선까지 좀 올라오는 모습. 그러니까 이십일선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저는 의미가 없는데 이게 시각적인 지표라서 요 정도까지 올려놓으면은 이게 주봉상으로 얘가 어떻게 되냐, 모양새 자체가 이거 음봉이 아래꼬리로 끝나요. 마치 막 요럴 때처럼 아래꼬리로 종료시킵니다. 이럴 때처럼. 그리고 나서 한 일, 이 주 정도를 얘가 delay 시킬 준비를 할 거예요. 그러면 월봉도 지금 여기서 아래꼬리가 말리면서 도지 형태로 끝나게 됩니다. 그럼 약간 요런 모습이 돼버리죠. 요런 자리가 되죠. 어차피 일월 달을 고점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저는 씨엠씨가 어쨌든 발표가 막 이월에 될 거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이월에 발표하면 얘네 죽어도 못 나가요. 이월에 발표하고 상승시켜놓고 다 시켜놓고 매물벽까지 다 때려놓고 얘네들이 박스 쳐가지고 에프디에이 전까지 나갈 수 있느냐, 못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일월에다가 완전히 일월 월봉에다가 타점 만들어 놓고 일월 월봉에서 여기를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 싸움하다 넘어가면 지지선이 여기가 되는 거고 못 넘어가면 지지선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폭도 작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일월달 매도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어? 그럼 여기서부터 얘가 아래쪽으로 찍어 누르기에는 이럴 때는 이유가 있었죠. 과거에는 이유가 있었지만 이번엔 딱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얘가 급격하게 찍혀 눌러지지 않을 거다. 그리고 항상 얘가 눌리기 전에는요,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살짝 들어 올리는 거래량을 살짝 터트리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윗꼬리라는 걸 형성을 한다고. 근데 이번에는 윗꼬리도 없어. 그러니까 기존의 모습과는 달라요. 그러면 여기서는 얘네들이 개입을 해야 된다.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남북경협주 보고 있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에이치엘비가 필요한 거는 시간과 뉴스예요. 시간과 뉴스인데 뉴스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냉정하게 우리가 뭘 해. 뉴스로 아무것도 못하죠. 뉴스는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 우리가. 아, 심지어 얘네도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근데 시간은 우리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시간, 그러니까 버티는 쪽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어 얘가 아래쪽으로 흘러내릴 것이냐 해서 만약에 오늘 장중에 제가 다 말씀드린 대로 얘가 그냥 다시 안정권으로 다시 진입하려는 모습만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어 얘가 여기서 분명히 악재도 없고 호재도 없으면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네? 그럼 이거 개입이 있구나. 얘네들이 위쪽으로 크게 한방 터트릴 뉴스 날짜만 계속 맞추고 있구나. 그냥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남북 경협주 넘어갈 준비하셔야 된다. 남북 경협주는 트럼프 취임하자마자부터 들썩거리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매물에서 구간 들어갔으니까. 지금 남북 경협주는 위치가 지금 여기에요. 여기.
제가 HLB 촬영을 여기서부터 했거든요. 근데 이때 제가 HLB 많이 올라갈 거라고 했을 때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게 뭘 올라가냐고. 근데 이렇게 됐죠. 조회수가 안 나와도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남북경협주 지금 주식게임 송기훈에 올리고 있는데 왜 올리고 있냐고요? 저점이니까 올리는 겁니다. 나중에 올라가면은 저는 여기서부터 촬영했다고 하려고. 그래서 먼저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 요 구간에서는 어 얘가 크게 무너질 만한 이유가 없다라면, 근데 올릴 수 있는 이유라는 뉴스가 다시 발표할 수 있는 날짜가 어느 정도 살짝 밀렸어도 존재한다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남북경협주 빨리 찾아놓으셔야 돼요. 특히나 HLB 주주님들은. 만약에 요 부분이 아 포트가 완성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테마 두 글자만 전송해주세요. 남북경협주는 길면 내년 오월, 유월이고요. 짧으면 이월, 삼월입니다. 짧으면. 자, 이 구조에서 남북 경협주들은 상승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게다가 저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미 남북 경협주 포트를 어느 정도 담아놓은 상태예요. 제 전략방에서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 지금 장 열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셔야 송기훈 대표 포트폴리오 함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남북 경협주 지금 물량 해소하려고 박스권 칠 때 이 박스권 하단에 진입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계속 수익 반복하면서 내다가 돌파하면 그냥 대박 터지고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HLB 같은 경우에서는 이 남북 경협주가 박스를 한창 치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려고 각 잡을 때쯤에 에이치엘비는 고점일 확률이 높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테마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고 애초에 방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상승 테마는 항상 먼저 준비하는 사람이 독차지합니다. 먼저 독차지 하시려면 먼저 들어가 계셔야 돼요. 대신에 여러분들 따라오기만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왜 따라오기만 하셔야 되는지 안내 드릴게요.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 브리핑을 제가 전략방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HLB 같은 경우에서는 이 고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항상 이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가 위에서 박스 칠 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HLB 주주님들. 에이치엘비가 이 정도 상승인데 그냥 여기도 못 넘었다라고 칠게요. 그냥 아 이거 생각보다 힘이 약했다 씨엠씨가 해가지고 그냥 여기까지밖에 못 왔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동안에 코스닥이 지금 완전히 개별장인데 에이치엘비가 돈 다 잡아먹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부터 생각하세요. 에이치엘비가 돈을 다 잡아먹었어. 지금 코스닥 완전 테마파크 되신 거 아시죠? 그래갖고 몇 개 가면 몇 개 나머지 다 못 가. 지금 아시죠 이거? 근데 에이치엘비라는 그룹이 그룹주 전체적으로 눈높이 맞춰놓고 출발해서 완전히 위쪽으로 씨엠씨로 독주하고 있어. 그럼 다른 종목들 어떻게 되겠어요? 다 조정이에요.
여러분들이 매도했을 때 다른 종목은 조정 끝자락이라고. 그래서 이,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에이치엘비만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코스피였으면 되겠습니까? 코스피에서 이, 이 시총이면 큰 시총도 아닌데? 코스닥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심지어 코스닥에 에이치엘비 그룹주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한 거지, 다른 쪽에서는 이거 불가능해요. 다른 쪽에서는 안 돼. 얘만 가능한 거예요. 얘만. 지금 제가 종목들 안내드린 것 중에 뭐 이런 종목들 아난티 같은 거 지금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얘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겠어요? 이거 남북경협주거든요. 이거 왜 이러고 있겠어요? 지금 딱 봐도 자리가 어? 이거 물량 털어내는 구간이구나. 그러면 지금 남북경협주가 위아래로 흔들 때 어, 여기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 잡아놨다가 올라가서 돌파 못하면 그냥 잘라내면 그만이야. 잘라 팔면 그만이에요. 못 뚫네? 팔지 뭐. 또 내려오면 또 매수하고 이거 반복하다가 돌파 나오면 그냥 얘는 여기서부터 점상이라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냥 상한가로 가잖아요. 갈 때. 지금 다 그러고 있어요. 남북 경협주들이 딱 출발을 못했거나 출발을 못했거나 아니면은 박스 치고 있거나. 근데 심지어 하단부야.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불과 몇 거래일 전만 해도 남북경협주 막 엄청나게 갈 거다 뭐다 했는데 눌림목 나오니까 송기훈 대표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이제는 진입해서 우리가 수익 내야 되는 구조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에이치엘비 주주님이시라면 앞에 차트 보셨잖아요. 얘가 이거 됐을 때쯤에 걔네들은 지금 딱 마지막 요 자리라니까. 왜냐면 얘가 갔으니까 얘는 빠졌을 거 아니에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요 기회 꼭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테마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고, 여러분들 저는 문자로만 안내를 드립니다. 저는 전화 같은 거 따로 안 드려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상세한 가입 방식 안내드리고 항상 먼저 준비하는 자가 독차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 남북 경협주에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남북 경협주는 수익률 터지면 그냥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막 이렇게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 뭐 옛날에 트럼프 일기 때 기억하실 거예요. 다 어떻게 됐는지 남북 경협주가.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지켜주셔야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려요. 남북 경협주에 관심이 있다. 아, 송기훈 대표 말 듣고 보니까 남북 경협주에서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약속해 주셔야 돼. 그래야 저도 책임지고 이끌어드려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얼마 전에 신혼 같은 경우에서 아침 아홉 시 십일 분에 제가 매도해야 된다고 적정 매수 타, 매도 타점을 드렸어요. 근데 거기서 매도 안 했어. 만약에 어 나는 송기훈 대표 말 안 듣고 좀 기다려볼래. 제자리 왔어요. 그냥 제자리 왔다고. 그래서 수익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남들은 냈는데 그냥 거기서 송기훈 대표 말 안 들어버리면 제자리 와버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그냥 아, 나 송기훈 대표 판단, 송기훈 대표 플랜만 따라만 가겠다. 딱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은 딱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테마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적정 종목, 적정 매수가, 적정 매도가 제가 전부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요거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 남북경협주는.
요거 하나만. 제가 많은 거 안 바래요. 요거 하나만 해주시면 송기훈 대표가 바로 이끌어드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미 나간 종목들이 있고 지금 이십육, 이십칠에서 그렇게 큰 움직임 보여주지 못할 때 여러분들이 먼저 준비해놔야 내년 연초부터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박스권 종목들이 있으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고 빠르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지금 이미 안나내간 종목부터 송기훈 대표 플랜에 함께 하시면 수익 크게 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